안녕하세요. 성공합시다. 자, 오늘은 3장에 들어갈 건데요. 사랑의 방향과 순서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랑이 사실은 복음의 대표 단어잖아요. 복음의 정수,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이 바른 방향으로, 바른 순서로 가야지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데, 오늘 이 본문을 우리 삶에 한번 비춰보면서 재조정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자, 바울은요, 지금 현재 로마 감옥에 사형수로 갇혀 있어요. 이제 얼마 가지 않아서 사형 집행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의 모든 관심은 복음 확장에 있어요. 그의 고백대로 자기는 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어 있지 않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는 거죠. 특히 지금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잖아요. 지금 이 상황은 시대가 너무 악했어요. 특히 에베소는 대도시였죠. 그러다 보니까 물질 만능주의, 지식 숭상주의, 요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있었어요. 게다가 아데미 신전까지 있어가지고 그 아데미 신전을 중심으로 문화, 경제가 다 움직이고 있으니까 사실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엄청난 용기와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는 대가가 필요했죠. 그런 상황 속에서 목회자로 디모데가 갔어요. 그런데 디모데는 부끄러움도 많이 타고 내성적이고 상처도 잘 받는 사람이에요. 그런 디모데에 반해서 거짓 선생들은 지배하고 엄청 강했거든요. 참 걱정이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 앞에서 두려워하고 떨고 있을 디모데에게 자신의 기질과 부족함에 함몰되지 말고 자기가 배우고 확신하는 그 복음에 계속 충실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바울은 3장을 시작하자마자 이것을 알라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무엇을 알라는 내용일까요? 네, 이단이 판치고 너는 그 진리를 붙들고 그들과 싸워야 한다. 이 내용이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앞에서 이미 충분히 여러 번 반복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다시 이것을 알라 라고 강조한다는 것은 그 싸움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이고 지속적인 싸움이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릴 그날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기쁨으로 동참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망령되고 헛되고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의 배후에는 사단이 항상 있음을 기억하면서 계속 싸워 지켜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 공격이 집요하게 반복적으로 지속될 것이니까 또 한번 넘겼다고 해서 안도하고 아, 이제 지났다, 이게 이렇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 이게 물밀밀 듯이 계속 올 것이라는 것을 그냥 딱 알고 이 싸움에 임하라는 뜻이에요. 이어서 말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말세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를 말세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말세를 살고 있죠. 그러니까 바울도 지금 이 말세라는 단어를 그날에 올 어떤 그런 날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살아내야 되는 이 시점으로서의 말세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감당해야 될 사역에 대한 명확한 direction이죠. 자, 말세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온대요. 그러니까 특별히 견디기 어려운 그런 큰 고난들이 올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하는데요. 바로 악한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그 말세의 힘듦이 지속적으로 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악한 사람들에 대한 묘사가 이제 쭉 이어지는데 2절에서부터 4절까지는 그들의 도덕적인 행동들, 그리고 5절에서는 종교적인 특징, 그리고 6절에서부터 9절까지는 그들의 악한 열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거든요. 자, 한번 차근차근 볼게요. 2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자, 고통의 때를 일으키는 악한 사람들에 대한 description이에요. 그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사랑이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순서로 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가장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랑의 순서를 바꾸어서 자기를 사랑하고 있을 때 그 모든 사랑의 방향이 자기를 향하고 돈을 향하고 쾌락을 향하고 있을 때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먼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나오고 있죠. 자랑하고 자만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기가 쉽대요. 그러니까 내가 다 맞으니까, 내가 중심적으로 되니까 남들이 하는 건 다 마음에 안 들고 비방할 수밖에 없고 내가 제일 잘났으니까 <laughs> 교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이런 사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가까이 가고 싶지 않잖아요.
아무도 주위에 없으면 사람들이 다 좋아하지 않고 막 슬슬 피하고 미워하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우리의 행복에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가 너무나 중요하니까요. 그러나 사랑의 순서가 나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이 될 때, 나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삶이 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질서를 찾고 평안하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 순서는요, 그냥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깨달은 사람만이 정리할 수 있는 순서예요. 성경에서 가장 근본적인 죄는 하나님하고 끊어지고 나를 지으신 창조주를 몰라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복음 안에서 이 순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이 순서를 잘 정립하고 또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요. 자, 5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종교적이고 굉장히 경건해 보이는 사람의 속마음이 때로는 완전히 그 행동하고 다를 때가 있음에 우리는 당황을 하죠. 성경은 수많은 예를 말하고 있고 우리는 그 예를 주위에서 너무 많이 볼 수 있어요. 예수님도 종교 지도자들에게 회칠한 무덤이라고 비난을 하셨고 바리새인들에게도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겉을 깨끗하게 하는 의식과 규칙은 철저히 지키지만 정작 그 안에는 방탕과 탐욕을 담고 있었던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행위가 없는 믿음, 내적인 경건함이 없는 종교인에 대해서 비난하고 있어요. 참된 믿음은요, 모양과 능력이 결합이 되어서 나도 사람들도 알 수 있어야 하는 거죠. 바울은 이렇게 경건의 형식만 있는 사람들, 경건의 내용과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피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6절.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자기 사랑에 가득 차서 경건의 형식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적극적으로 그들의 신앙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요, 직접적이고 공개적인 방법 대신에 뒷문으로 살금살금 몰래 그것을 전했죠. 남자들이 일하러 가 있는 시간에 어리석은 여자들을 집중 공략했어요. 여기서 어리석은 여자들은 여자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게으르거나 진짜 어리석거나 약한 여자들을 경멸해서 부르는 호칭이에요. 그들은요, 이미 정욕에 이끌려가지고요, 여러 가지 죄에 짓눌려 있었어요. 거짓 교사들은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죄의식과 정욕을 자극했죠. 그들의 특징은요, 늘 배우기는 했지만 진리에 이르지는 못했어요. 마음이 계속 흔들리고 그 수많은 욕심 때문에 결국은 진리 가운데 견고하게 설 수가 없는 거죠. 이들은 거짓 교사들이 놓은 덫에 쉽게 걸려서 그들의 먹이가 되었어요. 여기에 대표적인 거짓 교사의 예로 얌네와 얌브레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들은요, 모세의 가르침을 대적했던 사람들이에요. 유대 전승에 의하면 이들은 궁정에 있던 마술사들이었어요. 그들이 마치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지금 이 에베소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도 속이는 자들이라는 거죠. 앞으로 나오는 13절에 보면요, 그 악함은 계속 더해질 거래요. 그들은 점점점 악해진다는 뜻이죠. 또 그들의 거짓 가르침도 악성 종양처럼 퍼진대요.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일시적이고 순간적인 것이래요. 앞에서 언급한 얀네와 얌브레처럼 그들의 어리석음이 만천하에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죠. 또 하나 우리가 유의해서 봐야 되는 거가, 지금 바울은요, 모세와 자기를 동등시하고 있어요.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지금 에베소의 거짓 교사들이 자기가 가르친 복음을 대적하고 있다, 이렇게 대등하게 놓고 있잖아요. 이것은요, 바울이 교만해서 자기를 높이고 이게 아니고요, 자기가 가르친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가르쳤고 디모데에게 맡긴 진리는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동등하다는 거죠. 모세가 율법을 가르친 것처럼 바울은 복음을 가르쳤어요. 율법도 복음도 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지금 거짓 교사들이 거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라는 거예요. 사실 이 내용은요, 지금 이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 판을 치고 있고 영향을 주고 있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예요. 신천지가 대표적이죠. 신천지들은 정말 교회에 몰래 침투해가지고 교묘하게 다른 가르침을 전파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를 분란시키고 깨트리게 하죠. 또 이들은요, 연약한 집단들을 공략하고 있어요. 제 비즈니스 초창기에 샘플을 만들어주는 그 공장 사장님이 베트남 신부랑 결혼을 하셨어요. 자, 남편은 매일 바쁘지, 아내는 할 일은 없고, 게다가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그렇게 심심하고 외로운 가운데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 찾아와서 너무 잘해주니까, 또 복음 비슷하게 전하니까 교회인 줄 알고 따라나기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까 신천지였던 거예요. 근데요, 정말 심각한 문제는 그들이 그런 연약한 사람들을 공략하는 것도 문제인데 너무 잘해주니까 이 베트남 와이프가 그게 잘못된 이단인 거를 알면서도 사람이 너무 좋아서 또 너무 외로워서 그 공동체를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참 너무나 가슴이 아프면서도 생각하게 되는 대목이었어요. 사실 교회는 진리를 갖고 있고 우리는 사랑을 외치잖아요. 그런데 정작 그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관심도 없고 차가워요. 우리는 복음을 전하지만 복음 전파와 동시에 그 복음의 핵심인 사랑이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진리를 붙들고 복음을 전한다고 해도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경건의 형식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참 무서운 메시지죠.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보면, 첫 번째, 사랑은 방향과 순서가 중요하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면요, 사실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건강하게요. 자존감이 낮은 분들 많으시죠. 상처가 너무 많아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진정한 회복은 복음밖에 없어요. 두 번째, 경건의 형식뿐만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사모하자. 자, 형식이 있어야 그 내용을 담죠. 그렇지만 내용은 더 중요해요. 깨끗하게 그릇을 씻어가지고 그 안에 오물을 담는다면 너무 슬픈 일이죠. 세 번째, 이단은 끝이 있음을 알고 진리를 붙들자. 그들의 공격이 아무리 강해도요, 그들은 반드시 끝이 있어요. 그 역사가 증명해주죠. 진리를 붙들고 그들과 싸우는, 그래서 진리를 지켜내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오늘도 사랑을 바른 방향과 순서로 베풀기를 소원하며 고싱해요.